돌려 돌려 돌림판.
I'm the jump master. I want to land on someone's neck.
양식장, 두 팀인데? 아, 미라지 개타주네.
미라지 같은데?
빠름. 빠름. 빠름.
I want sniper optics.
저 2, 4배 있어요.
한 6대1 보이네요.
I want that. Give it to me.
어우.
Extended heavy mag here. Level 2.
뭐야?
Energy ammo here. Found an extended energy mag here.
플랫.
Level 2.
저 그거 먹었어요. 그 탄창.
Barrel stabilizer here. Level 3.
어떤 단차?
중학탄.
아,
대표님 나 무기 또 바꿔줘요.
네, 오케이, 오케이.
스나 이거 찍으셨나?
네, 찍었어요.
대탄까지.
네, 저 파갑 먹으면 양식장 잡으러 갑시다.
어, 에탄 존나 많음 여기.
양식.
It's mine. Don't touch it.
무기 바꿔줘.
Dibs.
개꿀.
Need more kills. What's over here?
Spotted a victim over there.
짚라인 걸어놨다.
네.
차 탔다.
Ring's close. 45 seconds.
차 타고 합류할 듯?
아.
어, 합류 안 한다 이 새끼 혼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최대한 빨리 앞으로 붙어봅시다.
야, 근데 쟤 저거 미라지겠다.
아.
집 안에 farming 중.
파밍 중? 잡으러 가야겠다.
예.
나 짚라인 걸어요. 나 내렸 나왔어요. 나왔어.
파바템 유민 두 대?
미라지 개피.
저기 가운데 있는 거.
아닌데? 잡았어.
Nice.
Nice.
차 여기 세웠다.
미라지 확인.
Kill the skin. Guess who's there? That ring's closing in and we're not inside.
여기 집 안에 호스틱.
If you want to die, it's your
예.
얘 지브롤터 같은데 보갑이에요.
넵.
바로 앞에.
지브롤터 60.
펑 펑.
예.
바로 앞에.
예, 갑시다. 다 개피 들어와 주세요.
Nice.
녹여버려.
3배 필요하신 분 3배.
좀 괜찮아요.
하나 끝.
어, 중탄이 너무 없네.
미라지 먹고 온 건가?
네, 제가 먹었는데 마다가리 없어가지고. 경탄 맞나?
아, 이 바위 진짜 개극혐이네. 뭐 좀만 하면은 울퉁불퉁해가지고 튕겨져 나가. 안테나 쪽?
네.
Get in the vehicle, friends. We're going to kill a lot of people. Thanks for the ride, friends.
난 여기 안 털었는데.
어, 털려있네.
이거 누가 털었지?
여기 내가 먹음. 제가 먹었어요.
아, 오케이.
로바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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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터에서 터진
네, 센터.
찌맨 있어요.
예? 위치 정확하게 파악해보.
저기서 터진 것 같았는데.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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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어, 소리 난다.
센터 있어요?
예.
야, 하나 터졌다. 둘 터졌다. 둘. 차가 둘 터졌어요.
하나 컷.
얘네 다 딸피, 세 명 다 딸피, 하나는 잡았고.
하나 밑으로 내려갔어요.
확킬 쳐 그럼.
아, 얘네 moving 진짜 존나. 그지랄 tap strapping 존나 치네. 짜증나게.
아, 달아. 존나 맛있다. 어, 존나 맛있네.
Using a Phoenix kit.
정도 넘네.
Ready to fly on a zip line.
문이 열려있네?
어, 안 열렸었던 것 같았는데? 어디?
Not all of us are in the ring.
여기도 열렸네요.
Over there.
They're dropping a replicator on us. If you care.
둘 있음. 해서 절로 나간 듯함.
오케이.
맞네.
소리 나네.
바로 앞에, 뭐야, 가스.
아 제발. 아 제발.
어, 왼쪽에. 저거 개딸피! 뭐야? 애쉬 개딸피.
여기, 발키리. 컷. 아, 개새끼, 개새끼. 아, 잠깐만.
와, 씨발, 왜 안 맞아?
좀 더 있음 좀 더. 뒤졌나?
좀 더 필요.
좀 더 여기.
오케이. 아, 씨발. 아, 왜 이렇게 아파?
배터리 7개 필요하면 말해요.
너도 7개.
나도 7개인데? 뭐야?
잭팟이네.
무기.
777. 여기도.
저거 먼저 하는 게 낫겠다.
바로 앞에. 물가.
물가 컷.
하나 개피.
쟤 개찐피다.
이것도 개피. 예.
라스트야. 나 빠짐.
예.
맞았음, 저거.
야 뒤에 딴 팀 왔다. 씨발. 내 쪽 잠깐 봐줄 수 있음 벽천님?
그래요.
내 쪽에, 아닌가?
빠졌어 난. 난 빠졌어. 저거.
아, 씨.
둘 다 뒤졌잖아요.
두 명 뒤짐.
예. 마지막 한 명 남았고, 예.
버려야 될 것 같은데.
다른 두 팀이 우리를 쏘고 있어요.
다 개피, 두 개피다. 벽천님 어디가? 나 죽어 그럼.
아, 그렇네.
아유 빠져야 돼. 빠져. 자리 안 좋아졌어요. 좋다 이 개새끼야.
네, 깜빡임.
둘 터졌었는데 일단 나 힐 좀.
아,
얘 윙맨 두 대.
뒤에서도 쏘니까 빠져야 될 것 같은데?
뭐야?
공 없나 우리?
예, 뺍시다, 그냥.
좀 더 그냥
으 씨발.
일단 여기 링 아니니까.
Recharging shields.
여기로 가자.
야, 여기 개 다 정리됐네. 개꿀이고요. 그냥 해도 되겠다.
여기 그 포스트, 아, 여기 있다.
야, 코스트 여기, 여기.
숨어있다.
Enemy right here.
야, 아래.
Next victim, right here.
개피요?
얘 빨갑인 것 같은데?
Recharging shields.
빨가비? 오, 개꿀. 휴대용 내가 먹었어요.
예.
열로 다시, 뭐야. 대포 있는 쪽에. 여기 올라간다, 하나.
확인. 애쉬, 애쉬.
애쉬 페파하고 나머지 하나 뭔지 모름.
지브롤터인가?
그 코스틱이다, 코스틱.
생긴 게.
코스트 맞아요. 코스트 crack.
Skin bag over there.
아, 저거 너무 아파. 저 씨발 저거.
아, 씨발, 안 보여, 저거.
대가리만 빼꼼하고 있거든요. 뚜껑에서. 아니면 집 타고 동굴 먼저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아, 얘네 벌, 오케이, 오케이.
자리가 너무.
토템 있긴 해가지고 잡으려면 한번 해봐도 되겠네.
한번 해보던가 그럼.
그래?
알아서 해.
오케이.
짚라인도 있고 하니까. 볼까요?
될까? 안 될 것 같은데?
안 되겠다, 안 되겠다.
Recharging shields.
너무 세게 맞았다.
뺍시다.
오케이.
Nearby. Still got a minute. Just shut it. Taking fire.
아, 진짜.
왼쪽 이거 조심. 저 개소리 들리거든요.
Just a little further. 45 on the clock.
Recharging shields. Go here.
이 개새끼야, 좀 씨발. 얘들 한 패치 중에 제일 이해 안 돼.
저거 너무 애가 날쌔, 그냥.
아니 세기도 존나 세, 씨발.
어.
고급 처먹은 거 보니까 있는 거야. 아, 이거 아까 거구나.
왼쪽 편에.
I'm healing. Energy ammo here. We're in the ring, which means they're coming to us.
Incoming care package.
아.
Pro tip, don't try intercepting something at Mach 1.
뒤에 문 닫았어요? 닫았네.
아, 하나 컷?
아야.
하나 컷?
사라진 세 팀이 주시하고 있거든.
옥테인 갑박 깨겠는데.
야, 바로 앞에. 뭐야, 저거.
앞에도. 가운데 왼쪽 오른쪽.
얘 이건 또 딴 팀인데?
아, 차지 존나 없네.
지붕이 좀 깼어요.
와, 와, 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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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아,
동탄 존나 챙겨야지, 씨.
피닉스 있어요, 혹시?
나 있어. 이거 먹어.
Thank you.
이거 이쪽으로? 나갈 수 있는 것 같은데? 아니네. 아, 씨발, 이거 구조를 모르네.
여기 못 나가, <laughs> 못 나가. 여기는 그냥 앞, 뒤 문이 다 있네.
아, 6군데 다 했는데 다 저격질이네.
내 앞에, 내 앞에 적, 내 앞에 적. 할 거예요, 할 거예요. 하나, 둘, 셋.
하나 갑박 깨고 하나는 피 50짜리 남아.
바로 들어갑시다.
어지간하면 님들은 빠질 생각해요.
왼쪽에 그렇게 많긴 하.
한 팀 끝.
오케이, 확인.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존나, 존나 쏴, 진짜. 다 쳐다봐.
하나 갑박 겜.
수류탄 좀 챙길게요. 뭐야, 화살, 씨발. 화살이 바뀌면 내 인벤에 들어가네?
아, 그래요? <laughs> 뭐, 지가 뽑아다가 인벤에 집어넣고 한 건가?
좆 같은데요?
그 삼국지에 눈에 화살 맞은 애가 부모님이 주신 몸은 소중해야 된다면서
뭔 소리 한 거야?
그 모름?
네, 그 뭐였지, 이름?
화살 눈에 꽂혔는데 그거 뽑아서 눈 씹어 먹은 거. 자기 눈.
아, 맞아. 뭐, 네.
실제로?
뭐 그렇게 <laughs> 써져 있어.
미친 새끼 아니야, 그거는?
어렵게 해요 이제.
10초 남았어요. 조금 앞으로 갑시다.
10 seconds and the ring's just ahead.
얘는 무시하고
왼쪽 무시하고 각 나오면 그냥 이 새끼는
예, 일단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여기 갔네 애들.
쏴야 될 것 같은데? 하나 다운. 좆까 이 개새끼야.
어.
아, 왜 이렇게 못 맞추지?
아저씨, 푸시 좀 봐봐.
애들 뒤치 맞았다. 레전.
뒤에서 붙는 애들도 좀 싸놨거든요. 한 마리 눕혔는데. 벽천님 거기 보지 마.
오케이, 오케이.
뒤에 봐야 돼, 뒤에.
Shut you up real good.
하나 갑박겜? 블러드 갑박겜?
링 바꿔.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오케이, 확인.
나
나
마무리.
heal,
힐트.
나도 마무리.
나 heal, heal, heal.
예.
아, 빨갑 두 대? 뭐 하나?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나 올라간다.
살렸다, 방금. 뭐야, 장전 안 돼 있어.
개피.
각이 안 나오네, 여기서.
마, 나가는 길이 없어.
아, 플랭 빡세다.
다이아는 핵까지 존나 많더라고요.
You are the Apex Champions.
그 같아.
그냥 저격총을 써라고 만든 맵 같아. 랭크에서.
저격 없으면 한 명은 들어야 되더라고. 방금처럼 막 차라 쏘면은 우리 팀이 차라로 이제.